발판 갈게요.
I say we land here.
아, 네.
아, 발판? 발판 뺄까? 딴 데 갈까? 렌슬 갈까? 아이씨.
Here we go. Let's explore this way.
열발전수 두 팀? 세 팀? 우리 발판 찍으러 오네요. 아로님, 어? 아로님 뒤에 쫓아가는 거 아니야? 아니야, 쟤네 하베스트 아, 하베스트 간다.
네? 엘바 갈래요?
엘바 고.
Optics here. Mid-range. Keep eyes on the new kill leader. Might be something good this way.
찐빵집 쪽에서 싸우는 것 같아요. 아이고, 씨. 버려버렸다. 여기 올라가.
날아다니는데.
Hostile over there.
다른 분들이래요.
하나 크랙.
한 팀 끝.
하나 잡았고. Nice.
Reloading.
왔어.
계단 내려갔어.
그,
Wow, looks like that was the last one of the squad. Reloading.
어, 얘네가 다가 아닐 텐데 여기 더 있었는데?
Phoenix kit here. I am repairing myself.
여기서 돌아다니던 애들이 어떻게 어디로 온 거지?
R99 here. Light ammo here. Extended light mag. Buy me a shotgun bolt.
라보 하베?
펜 좀 만들게요.
네네.
Promotion Backpack here.
가방 조심.
Level 2.
Who's ready to fly on a zip line? I am.
립 깔아놨어. 아, 나도 하나 만들어야겠다 그냥.
Crafting. 1 minute. Incoming care package. I love loot.
하베 안 털렸는데? 라보가 어디지?
이건 찐보. 만들고 있는데?
아, 제작 중이다. 우리 소리 들었을 것 같은데?
Here I go.
하나 잡았고.
아이고. 여기?
잡았어, 블러드하운드.
That was the last one. Until the next one.
그냥 나 가만히 있는데 내려와 주네. 배터리 7개 필요한 사람?
저 두 개.
저 한 개. 아, 그럼, 네, 저 아름 두 개, 저 세 개 있어요.
더 줄 수 있어요. 더 줄 수 있어. 나 많아 많아. 벽장님 드릴게.
Using
에탄? 에탄이 둘이나 쓰고 있구나.
에이스타 쓰고 있어.
그냥 가지고 있어야겠다. 익민이면 충분해.
아까 찜보 떨어진 데가 여기였나?
네.
찜보 먹고 오겠다.
Recharging shields.
오, 뭐야? 에탄 개 많은데?
죽었어.
배터리 아직 5개 있어요. 필요하면 얘기해요.
어, 네 개.
씨발, 뭐야 이게. 총소리? 하베? 아니야, 하베래. Fragment. 찜보 안 털렸어 아직.
Who's ready to fly on a zip line? I am.
싸우는 건 총소리는 줄집 쪽인 것 같아요. 총신안정기 3레벨 나왔어.
뭐 내려오는데, 여기서?
확인 확인.
Yes.
일로 오는데? 하나 보갑.
옥상도 보갑.
Recharging shields.
They're sending a replicator down to us.
앞에.
바로 앞에. 뭐야 뭐야 뭐야. 집 안에도 있어.
아, 이거, 아,
집 안에도. 아, 나 확킬 칠 것 같은데? 아.
안 돼.
와, 얘네가 push로 오네.
저한테 비컨이 있긴 했어요.
발소리.
클로징이야?
뭐 하나 더.
원하던데?
13초, 10초, 10초.
그 lag 걸려.
저한테 제 거 안에 beacon.
아니, 이거 모바일 beacon 하다가 위험할 것 같은데?
아, 그래. 일단,
안 먹어졌는데?
Why can't I just die already?
조사 캠프 쪽 싸우는 중?
근데?
응, 조사 캠프 싸우던데?
캠프 쪽에는 조용하고, 프래그일걸요?
어, 프렉인가? 조사 캠프가 아니라?
오, 나이스.
발소리. 맞아요, 이쪽이야. 집에 있어, 집 쪽에 있어.
뭐, 어,
발소리.
뭐 탄이 없어서.
I'm out of light ammo.
공장 들을 수 있어요.
당장.
여기 hiding하고 있는 것 같은데?
Might be something good this way.
밑에.
오른쪽에 뭐 있다, 오른쪽에.
그니까 있다니까? 응.
하가 90. 기절. 뭐야.
Nice.
아, 혼자네.
그럼 fragment 그 우리 죽였던 팀 걔네들이랑 남았겠다. 아, 나 흰갑인데?
고각 90 하나.
오케이. 토템 있어. 근데 러쉬 길이가 길어가지고.
멀어, 멀어, 멀어.
응.
I am taking fire, friends. Setting up a zipline.
아, 안 보여. 각 안 나와. 여기.
Hostile over there.
헐.
오, 나 개 아파.
Recharging shields. I am repairing myself.
뭔데 저렇게 잘 쏘냐.
Shields are low. Recharging.
Already inside the ring. Grenade, watch out.
쟤네 보급 먹어.
왼쪽 찍을래요? 왼쪽 와봐요.
그래, 그래, 같이 해볼게.
와봐요, 와봐, 와봐. 가자, 가자.
응.
토템 그?
올 준비해, 올 준비해. 기다려, 기다려.
60 박았어요.
잡았어.
여기, 여기, 오른쪽, 오른쪽. 여기 조심해, 여기 조심해.
Kill the skins.
얘도 포탈, 얘네도 포탈.
응.
왔어, 왔어. 포탈 탔어. 우리 궁도 먹었어, 얘네. 보냈어. 우리 궁 깨졌다.
다 이래, 다 이래. 어, 애시궁, 애시궁.
아, 안 보여. 어?
여기.
이게 안 맞아? 아씨.
Nice. 아이, 너무 못 쏘다, 크레이버, 씨. 한 발도 못 맞춰.
왼쪽에 혼자 있네. 침 먹으려고.
오케이.
You are the Apex Champions.
예. 저도 가볼게요.
고생띠, 고생띠.
네.
수고, 수고.
수고, 수고.